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의 시작이고 또 한 달에 또 마지막 달을 이제 시작하는 때가 되었는데요. 은혜롭게 잘 마무리되시고 기도한 가운데 응답도 체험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계시록도 마치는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 계시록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어보았는데 이 요한계시록 이제 22장 6절에서 보니 표제가 상반절의 상위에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마치는 또 본문을 보니까 20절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가 속히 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함께 이렇게 공부하던 친구의 이제 아내가 전도사 시절에 늘 달고 사는 말은 주님이 오시면 좋겠다, 주님이 오시면 좋겠다, 이렇게 하고 마라나타 늘 이렇게 하다가, 근데 어느덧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고 생활하다 보니까 그런 말을 안 하고, 아 지금 너무 좋다, 지금 행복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의 모습 같다 생각이 들고 누구나 그럴 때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었던 것은, 지금 내가 평안하면은 그냥 주님이 그다지 반갑지 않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힘들고 해결되지 않고 속이 상하면 그냥 주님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빨리 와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 같은 그런 마음에 주님을 소망하는데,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 지금의 잠시 괴로움을 잊기 위해서 주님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게 정말 우리의 완성의 날이기 때문에 그날을 반드시 늘 소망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우리 교훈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약속의 말씀대로 속히 오십니다. 속히 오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 행위대로 갚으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결론으로는 두려운 말씀이 아니라 주님 오시는 때는 정말 그 평화의 날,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는지 보여주죠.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주님은 두렵고 니네 이제 두고 봐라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주님이 처음 오셨을 때를 2000년 전을 초림의 때라고 말하고 다시 오실 때를 재림의 때라고 말하는데, 주님 다시 오는 재림의 때는 심판의 때고 이 세상의 끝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게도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은혜와 평강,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은 여전히 주 예수의 오시옵소서 고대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6절의 시작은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천사를 보내신 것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오늘 강조되는 말씀이 반드시 될리다.
그러니까는 내가 힘들 때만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주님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그냥 다 마무리 지고 종이 쳤으면 좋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주님이 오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되어질 일, 지금까지 쭉 펼쳐졌던 그런 심판과 믿는 자들에 대한 위로, 모든 소망 한 번에 반드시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우리에게 요한계시록을 목적으로 주셔서 언제든지 기대하고 주님을 맞기를, 주님을 소망하고 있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된 신앙의 모습이지요. 좋을 때만이 아니라 힘들 때만이 아니라 언제나 주님을 소망하는지를 바라보고, 그리고 속히 오리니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그러니까 주님은 이 과정 속에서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7절의 말씀에 얘기를 하고, 그리고 지키는 자가 복되다. 그리고 요한이 이 상황을 보고 가끔 그래서 요한계시록 때문에 이단들이 많이 나오는 게 이 8절 9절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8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전하니까 이 너무 위엄 있고 경건하고 또 미래적이고 예언적이고 이런 모습에 8절에 앞에서도 실수했던 요한이 또 천사에게 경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하지 마라. 나도 9절에 보니까 너와 내 형제들 같은 지키는 자들과 함께 종이니까 나는 그리하지 말라 이렇게 말려요. 그러니까 참된 경배의 대상이 누구신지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아무리 미래의 예언적인 말씀이 전달이 되고 두렵고 엄위한 말씀이 전달을 하는 메신저가 있다고 메신저에게 절하지 않고 예수에게만 오직 절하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인봉하지 말라. 이에 때가 가까우니라 10절에 말하고 이야기하는 것은 속히 온다. 시급성이죠. 그리고 곧 이루어지리라. 그래서 어쩌면 복음서의 말씀처럼 허리에 띠를 띠고 긴장 속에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리고 이야기하시는 것은 12절에 속히 오는데 계속 강조되는 말씀은 속히 온다는 말씀입니다. 12절에는 행한 대로 갚아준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도 두려운 말씀이도 있지만 사실은 반대로 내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했으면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행위를 점검하고 돌이켜서 선한 사역에 조금 더 열심을 내야 된다라는 것이고, 주님의 손을 피하거나 벗어날 수 없어서 13절에 처음에 강조했던 것처럼 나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마침이라. 모든 만물은 주님을 벗어나서 있을 수 없습니다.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의 통치 영역 아래 있기 때문에 이 사실만 잘 기억해도 우리에겐 위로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고대하는 삶을 왜 살아야 하는가? 그렇죠. 그래서 14절에 이어서 자기 두루마리를 빨라고 말하는 것은 역시나 그가 생명나무로 나아가는, 그리고 성에 들어갈 권세. 그러니까 지금까지 새 예루살렘을 보았고 생명나무를 보았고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다 주님이 말씀하시고 환상을 보여주셨고, 그러면서 두루마기를 빠는 것은 그것을 고대하며 경건의 삶을 힘쓰라라는 것이죠.
언제일지 모른다고 해서 그날이 오지 않을 거라는 불신 속에서 너 마음대로 세상의 것을 힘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힘쓰는 삶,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조되는 15절에서 말하는 반대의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고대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냥 나는 이미 보니까 행악자들은 못 들어가 성 밖에 있으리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15절에. 그러니까 나는 태평하게 사는 모습들이 있을 수 있고 믿음 없는 사람들도 그렇겠지만 믿는 사람 가운데 의아한 사람들이 종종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이미 구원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도 괜찮아 라는 그런 모습인데 세상과 차이 없는 삶이라면 그 구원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구원받은 자의 삶은 주를 향한 열심이 있고 날마다의 삶의 어떤 그 믿음에 대한 그 감사의 고백이 결코 가볍지 않아서 그 삶이 정말 힘쓰는 날마다 자기 두루마리를 그런 빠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에 구원과 희망의 메시지 오라 말씀하죠. 믿는 자들도 그렇고 믿지 않는 자들도 사실은 주님이 부르시는 소리가 17절에 여전히 들려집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주님의 마음이 들리는 것 같아요. 그냥 세상의 소리에도 현혹이 돼서 끌려가는 이들이 있지만 조금 더 민감하게 주님이 부르시는 소리에 반응했으면 좋겠고 아직도 주의 반응에 응답하지 못한다면 그 부름에 응답하지 못하는 자들이 있으면 오늘 이 새벽에 저 여러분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왜 세상에서는 아직도 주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지, 왜 그 사람들이 이 구원의 초청을 부름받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생각나는 이들이 있다면 오늘 기도해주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조금 더 기도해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님의 말씀이죠. 두루마기는 입는 것이지만 행실을 말하겠지만 18절에 두루마리는 예언의 말씀인 성경에 말하는 것이죠. 누구든지 더하거나 빼지 말라. 그러면 재앙도 더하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제하면 내가 편한 대로 내가 지킬 수 있는 것만 지키고 따르면 19절에 두렵게도 그러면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하는 것을 나도 제하여 버릴 거다. 두려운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으로 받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얼마나 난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며 사는지. 그러니까 올곧게 전하고 올곧게 순종하고 온전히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20절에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증언하신 대로 속히 오리라 하신 말씀에 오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한계시록은 이제 마칩니다. 결코 고난이나 두려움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로 그가 이루실 새 생명나무에 그리고 새 예루살렘에 대한 초청이고 완전한 왕국으로의 부르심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을 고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힘들거나 힘들지 않거나 완성될 그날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 은혜에 있는 모든 자에게 있을 거라. 그러니까 역시나 심판이 메시지가 아니구나. 21절 마칠 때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한 주님의 메시지가 오늘도 전달이 되는구나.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늘 삶 속에서 나는 이 은혜를 사모하고 있는가, 주님 오시기를 고대하고 있는가 한 번 더 점검할 수 있는 시간, 또 한 해도 마무리되는 이 12월 속에서 점검하고 있어서 은혜가 원하기를 원하는 주님 앞에 나의 은혜는 떨어지지 않고 있는가를 점검할 수 있기를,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는 그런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나의 힘들고 고난이 제거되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와 오셔서 완성하실 그 나라를 모두에게 임할 은혜를 소망하기 때문에 주님을 오늘도 갈망하고 고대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아버지 점검이 있길 원합니다. 주님을 고대하는 삶 속에서 변하지 않는 아버지 죄악된 모습은 없는지, 주님이 싫어하는 모습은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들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보기를 원하며, 주님 오셔서 반길 수 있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기뻐 안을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를 되돌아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직 주님 몰라서 그 초청에 부름받지 못해 아직도 여전히 자기 길 가는 인생과 세상에 하나님 다시 한번 복음의 능력 더하여 주셔서 온전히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많은 영혼 값없이 와서 먹고 마시라는 주님의 초청의 부름에 아버지 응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생명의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오늘 동행해 주시고 그들에게 능력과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고, 오늘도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도할 때 오늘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복의 통로로, 은혜의 통로로 쓰임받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구원자가 누구인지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보여줄 수 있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요한계시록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한번 잊지 않고 주님 모심을 기대하고 고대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신 아버지 내 각자의 아버지 두루마기를 아버지 하나님 빨고 경건에 힘쓰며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식어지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두에게 우리를 통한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나라와 민족으로 열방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풍족의 우상 무너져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귀한 다음 세대들 특별히 힘들고 외롭고 고나며 아버지 투병 중이며 아버지 어려운 모든 이들에게 찾아가 은혜와 위로와 치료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을 덧입혀 주시고 동행하심에 그 가정의 평강과 그 산업의 일터의 안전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에 가장 좋은 것을 응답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